안녕하세요. 여기는 강남의 멕시타이거라고 요즘 진짜 진짜 핫한 술집인데 초대를 받아가지고 감사하게도 강남 한복판인데 제 자리는 지하에 여기 이렇게 놀 수 있는 이거 뭐야, 이거 뭔지도 모르겠어. 게임 있고 이렇게 다찌바도 있어요. 분위기 너무 좋다. 아까 개쩌는 화덕 보셨죠? 거기서 구워져 나오는 화덕 치킨 몰레. 몰레가 뭐냐면 저도 멕시코 음식 문외한이어가지고 공부를 좀 해서 왔는데 몰레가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은 된장찌개 같은? <laughs> 아무튼 소울 푸드래요. 그리고 제가 멕시코 음식 문외한이지만 데킬라가 유명한 건 알거든요. 여기 데킬라 종류가 엄청 많은데 멕시타이거 하우스 데킬라 세트. 여기 데킬라가 오직 여기서만 개발해가지고 판매하는 그런 데킬라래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시려면 요 첫 번째 한 잔까지는 술을 따르시고 그다음 맨 위에 한 잔까지 사이다를 따르시고 그리고 손바닥에다 팡 쳐서 원샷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laughs> 네.
할게요.
와! <laughs> 엄청 부드럽네요.
<laughs> 그쵸? 부드럽죠?
맛있어요. 지금 데킬라 먼저 한 잔 원샷 했거든요? 속이 뜨끈뜨끈하구만. 이게 무슨 맛이지? 처음 먹어보는 맛이 진짜로. 너무 특이한데? 손이 조금 뜨거운데 참을 수 있어.
데킬라 하이볼이에요. 아, 너무 개운한데? 오케이. 사이다를 맨 위에 한 짝까지 따라고 하셨는데, 근데 이거 할 때마다 휴지를 새로 해야 되나? 그 다음에 이제 휴지를 이렇게 접어가지고 배운 거 빨리빨리 써먹어야지. 안 그러면 까먹어. 꽉 막아서. 이거 실수하면 술 취하면 주변에 난리 나겠는데? 저는요, 데킬라 엄청 독한 술인 줄 알았어요. 너무 맛있네. 사이다를 타서 그런가? 그 다음에 이거 치킨. <laughs> 이거 치킨 사이즈 보여요? 진짜 제 얼굴만 하거든요? 고기가 진짜 촉촉해. 그 위에 향신료가 엄청 많이 뿌려져 있는데, 그 향신료가 부담스럽지 않은 향신료 맛이거든요. 보통 자극적이면은 짜거나 맵거나 한데 이건 자극적인데 짜지 않아요. 술 마셔야지. 일행이 필요하네. 술을 따르라고. <laughs> 잔을 그냥 두 개씩 만들어 놔야겠어. 이거 잔 시원해. 아, 안주. 안주를 먼저 먹고 데킬라로 이 속을 싹 내리라고 하셨는데 반대로 먹고 있어. 습관 어디 안 간다. 평소에 항상 소주 먹을 때는 소주 먼저 먹고 안주를 먹으니까 반대로 먹는 게 적응이 안 되네. 치킨이 한 덩어리 더 있어요. 반반으로 시켜가지고 맛이 다른 거라 이것도 먹어봐야 돼. <laughs> 이거는 팡 치는 건 안 했지만 먹겠습니다. 짠. 난 이게 더 맛있는데? 진짜 여기가 너무 유명한 데거든요. 제가 냉부의 광팬인데 최현석 셰프도 왔다가 하고 미슐랭 셰프들도 여기 진짜 많이 왔다 갔대요.
새우 머리. 전이 미었네. 꿀을 띄어야 돼요. 아시죠? 그러면 이렇게 머리 껍데기 투구가 벗겨집니다. 저는 눈깔은 빼고 먹어요. 녹진해. 하나 더 먹어야지. 아, 내장 자체도 녹진한데 이 몰레 소스가 진짜 녹진해요. 녹진함이 2배. 장갑 왜 줬나 몰라. 점점 비율이 이상해지죠? 아까 그 팡 해서 털기를 안 하고 이 공중에서 떨어지는 기포를 이용해서 섞기로 합니다. 오랜만에 <laughs> 진짜 힙한 데 와가지고 기분이 지금 너무 좋거든요. 제가 사실 오기 전에 데킬라 먹는 법 검색을 했는데 데프콘이 <laughs> 데킬라를 한 몇 잔을 먹은지도 몰라. 막 엄청 먹어가지고 막 이 잔을 막 핥아 먹어. 그거를 계속 봤더니 알고리즘이 지금 이상해져가지고 <laughs> 좀 걱정했어요. 아, 나는 소주판데 데킬라 안 맞으면 어떡하지? 이랬는데 맛있다. 저 차가운 술 좋아하니까 이거 얼음 다 깨시거든요? 넣어놔야지. 데킬라 이거 한 잔을 샷으로 때려볼까요? 짠. 이거는 로띠아래요, 로띠아. 그 뭐야, 퀘사디아? 치킨이 이렇게 꼬치에 꽂아져서 나오거든요. 이걸 이렇게 잡고 짜릿해. 하고 이제 여기다 양파 같이 나온 소스들 이렇게 올려서 먹는 건데 이게 뭐지? 이거 무슨 무슨 페스토 이렇게 또띠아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짠. 괜찮은데? 사실 제가 지금 시킨 음식들이 이것도 거의 이제 버터 맛이 강해가지고 그럴 때 이거 너무 상큼하고 너무 맛있다. 나 데킬라 좋아하네.
마침 사이다가 떨어져서 지금부터 이제 데킬라 샷으로 먹습니다. 술 잘 들어가는 날 늘 조심해야 되는데. 데킬라 이만큼 남았네. <laughs> 처음에 담당자님한테 제가 말씀드릴 때, 아, 제가요 생각보다 술이 약해서요. 밤에만 <laughs> 먹고 데킬라는 뭐 하이볼이나 맥주나 딴 거 먹을게요 이랬단 말이에요. 짠. 아, 짠. 이거는 음료수 같지만 도수가 셉니다. 아, 후식으로 먹기 좋아가지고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뭐지? 나 지금 취한 건가? 정신 차리니까 쥐도 새도 모르게 취했네. 데킬라가 이렇게 무섭다.
일단 핑크 구아바가 들어가.
음료수 먹는 기분이에요. 근데 제가 사실 데킬라 주량을 몰라요. 확 올라오는데? 아, 오늘 너무 잘 먹었다. 맛있다. 이거는 똠양꿍 아세요? 태국 음식인데 시큼한 국에 라멘 뭔가 섞인 거예요. 전 고수는 잘 먹는데 똠양꿍은 못 먹거든요? 이건 맛있네. 여보세요? 진짜 서울이야? 어, 일로 와. <laughs>
Hold on to your dream. Oh, I know you will. Since the day you're born, you're just a flower on your own, waiting for the sun.
가죠? 이기고 싶어?
다음 주에 아무도 안 가, 더워서.
뭐하니, 연비야?
Winter wings lightly touching your soft skin. There's gotta be a brighter day, a summer breeze.